맨체스터 시티가 엘링 홀란드와 케빈 더 브라위너의 맹활약에 힘입어 FA컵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. 맨시티는 이십팔 일 오전 다섯 시 영국 루턴의 케닐워스 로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FA컵 십육 강전에서 루턴타운에 육 대 이 대승을 거뒀습니다. 전반 삼 분 맨시티가 먼저 선제골을 뽑아냈습니다. 더브라위너가 왼쪽 측면에서 넣은 cutback 패스를 홀란드가 문전에서 왼발로 툭 밀어 넣어 맨시티의 리드를 안겼습니다. 전반 십팔 분에는 더브라위너가 중앙으로 찔러준 공을 그대로 몰고 페널티 지역으로 들어가 홀란드가 왼발로 마무리했으며, 전반 사십 분에는 더브라위너가 센터라인 부근에서 낮게 깔아 찬 패스를 홀란드가 받아 왼쪽 페널티 지역으로 진입하며 왼발 슈팅으로 반대쪽 골대 구석을 찔러 해트트릭을 완성했습니다. 맨시티는 전반 사십오 분 루턴타운의 조던 클라크에게 오른발 중거리 슈팅을 허용해 전반을 삼 대 일로 앞선 채 마쳤습니다. 이어진 후반전에서 맨시티는 후반 칠 분 클라크에게 오른발 슈팅으로 멀티골을 허용해 삼 대 이로 쫓겼습니다. 그러나 삼 분 뒤 다시 한번 더브라위너와 홀란드의 합작골로 곧바로 달아났습니다. 더브라위너가 오른쪽 페널티 지역에서 문전으로 쇄도하는 홀란드에게 낮게 패스를 찔렀고 홀란드가 문전에서 왼발로 가볍게 마무리했습니다. 후반 십삼 분 홀란드는 왼쪽 페널티 지역에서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어 자신의 다섯 번째 득점을 기록했습니다. 맨시티는 후반 이십칠 분 페널티 아크 부근에서 오른발 중거리 슛을 쏜 마테오 코바치치의 득점으로 육 대 이 대승을 완성했습니다. 이날 홀란드는 다섯 골을 넣어 절정의 골 감각을 뽐냈고 이중 네 골을 케빈 더브라위너가 도와 둘은 환상의 호흡을 자랑했습니다. 싸커투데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